항상 거울 볼 때마다 머리가 하얗게 보이기 되게 싫어가지고 주변 사람들 괜찮다고 그러는데요. 본인이 신경 써가지고 항상 거울 볼 때마다 이게 참 많이 신경 쓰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.
혹시 고민이 부위가 어디신지 상담해드릴게요.
정수리 쪽에 그 주변 사람들 괜찮다고 그러는데요. 본인이 신경 써가지고 항상 거울 볼 때마다 이게 참 많이 신경 쓰더라고요. 유튜브도 보고 주변 소문도 듣고 한번 찾아와서 그 상담하고 싶어가지고 왔어요. 예.
계속 생각만 하면 좀 계속 시간만 길어지니까 한번 일단은 상담 받아보자 하고 오신 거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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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 많이 하다가 찾아온 거야. <laughs> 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제가 고민되는 부분 먼저 같이 보고, 제가 고객님 고민되는 부분이 짧게 치고 싶고 또 길게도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
살짝만, 예.
살짝 길게 하고 싶다고.
예.
시술 일단 들어가 보고 나서 여기가 채워지면 그때 제가 스타일을 잡아드릴게요. 길이를 어느 정도로 하시는 게 좋을지.
예. 예.
지금 라인만 지금 뚜렷하고 정수리 전두분 지금 다 비어 있으신 거잖아요.
예.
뒤에도 nape 밑까지 지금 비어 있어서 거의 삭발 디자인으로 들어가셔야 돼요.
예. 예.
그리고 지금보다는 좀 더 짧게 들어가실 거예요.
예.
그리고 채워지고 나서 그때 머리 길었을 때 몇 미리 정도고 어떻게 머리를 잡았을 때 제가 더 훨씬 더 스타일링이 좋은지 말씀을 드릴게요.
예. 예.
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솔루션의 부천점 에스더 원장입니다. 우, 고객님 드디어 끝나셨습니다. 네네, 축하드려요.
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객님도 한번 인사해 주시겠어요?
예, 안녕하세요. 부천에서 산 50대 남자, 이름. <laughs>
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
50대 우리 고객님 주인공을 모셨어요.
예.
드디어 긴 여정이 끝났어요. 어떠세요?
너무 좋습니다.
너무 좋아요, 끝나서?
좋고요. 예, 예. 거의 90%? 예, 95%.
90%?
옛날에 항상 거울 보거나 제가 피했어요. 왜냐면 머리가 허옇게 보이기 되게 싫어가지고 항상 고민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유 원장님 그 유튜브 보고 나서 고민하다가 찾아왔는데 참 잘 찾아왔다고 생각합니다. 예.
고맙습니다.
나가면은 혹시나 누가 뭐랄까 모자 항상 쓰고 있어요. 집에서도 예, 집 모자 많아요. 지금도 아까 뭐 쓰고 왔지. 근데 예, 지금은 거의 실내에서는 회사에 있을 때는 사무실 가거든 모자 안 써요.
맞아요.
본인 느끼게 되면 괜찮다. 전에는 빛이 나잖아요, 이게.
제일 여기만 신경 쓰였죠.
싫어요. 예, 진짜 싫어요. 예. 잘했다. 조금 젊어졌다. 참 값어치 있다고 생각해요.
그만큼 뭐 만족감이 있으시다는 거잖아요.
예, 그렇죠.
유튜브를 보고 아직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
예, 예. 예.
그런 분들한테 먼저 받아보신 입장으로서 마지막으로 소감이나 느낀 점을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세요?
예. 예, 제 본인으로서는 추천하고 싶어요. 왜냐면은 어차피 본인이 만족하면은 생활이 더 즐거워질 수 있거든요. 옆에 주변 친구나 이런 지인이 있으면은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
아, 고맙습니다.
예, 진심으로. <laughs> 한 6개월 유튜브 보고 나서 찾다 찾다 보니까 아, 우리 부천도 이런 좋은 데 있구나. 부천도 한 몇 군데 있더라고요. 여기가 가장 나중에 댓글도 보고 고민하다가, 왜냐면은 돈 문제 아니라 혹시 잘못되면 어떡할까, 그것도 많이 고민해서 진짜로 왔다가 간 적도 있고, 그래서 나중에 찾아왔는데 잘 왔다는 생각 들었어요.
그렇지. 저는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이 직업을 잘 선택했다 싶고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너무 행복해요.
사람 자신감 심어주는 것은 참 좋은 거예요.
맞아요.
예, 그냥 상담만 생각 왔어요.
맞아, 맞아.
여기 와가지고 막 설명해주고 한번 해보자.
맞아.
안 되면 뭐 10만 원, 20만 원 딱 내고 안 되면 말고.
맞아, 맞아요.
근데 딱, 어? 막 틀리네. 이게. 그게 믿음이 가는 거예요.
아, 고맙습니다. 저희 마지막으로 촬영 몇 개만 더 찍고 끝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제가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제가 감사하죠.